안녕하세요. 저는 1조 강상호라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이제 좀 생긴 거랑 이제 좀 외양과는 다르게 좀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해갖고 이런 식으로 좀 귀여운 캐릭터 만들었거든요.
생긴 거랑 똑같은데?
좀 귀엽지 않아요, 근데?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고 이제 또 다른 것도 열심히 해봤는데 제가 학교에서 이제 아두이노 같은 거를 조금 하긴 했었어요. 근데 실제로 제가 직접 코딩을 하고 그런 식으로는 아직 못 해봤는데 여기 와서 좀 새로운 경험 좀 많이 해보니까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저는 이게 제 길이 아니라고 깨달았어요. 근데 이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납땜은 진짜 재밌더라고요. 이게 솔직히 막 이게 하나하나 구멍 메꿀 때마다 이게 좀 그 쾌감? 와, 환장하겠더라고요 이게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이게 하다가 실수로 이게 이거 마우스 있는 커서 이쪽에 있는 아마 불이 안 들어왔을 거예요. 불이 안 들어와서 뭔가 하고 봤는데 여기 구리판이 끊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지 했는데 저희 그 경찬 친구랑 그리고 저희 신은아 그리고 이 형준이 이렇게 세 명이서 도와줘가지고 열심히 이게 다들 작업해준 덕분에 잘 만들었게 됐습니다. 아마도 저는 10년 뒤에는 아마 저는 좀 감기 백신 만들고 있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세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긴 한데 저는 그래도 불가능한 걸 좀 도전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볼 것 같아요. 저는. 이번에 이렇게 해보면서 좀 어떻게 일단 좀 부딪혀보고 그다음에 실제로 해보면서 제가 이제 깨닫는 거를 좀 더 가질 수 있도록 이번에 좀 계기?
음.
좀 이런 좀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예, 이상입니다.
네.